안녕하세요. 공원나연 박나연입니다. 오늘은 문서의 re-ranking을 통해서 RAG의 성능을 높여보는 실습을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이론적인 부분부터 먼저 다뤄보고 간단한 실습까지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요. 이 re-ranking이라고 하는 것은 query와 관련된 어떤 문서들을 추출했을 때 그 문서들의 우선순위를 한 번 더 재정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걸 통해서 RAG를 진행하게 되면 더 정확한 문서 기반으로 답변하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저는 Cohere AI의 Reranker 모델을 사용해 보았고 LangChain의 context compression, 이 문맥 압축을 위한 모듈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이 모듈까지 함께 사용해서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네, 이 re-ranking을 구현하는 언어 모델을 Reranker라고 하는데요. 여기에 적혀 있듯이 이 Reranker는 검색 query와 문서 간의 관련성 점수를 계산하는 언어 모델의 유형입니다. 어떤 크고 복잡한 문서의 query를 처리해야 하는 경우에 embedding 기반의 검색을 먼저 진행한 후에 이 Reranker를 한 번 더 사용하는 것이 성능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아래쪽 그림을 보시면 제가 Reranker가 어떤 식으로 구현이 가능한지를 간단히 흐름도를 작성해 두었는데요. Reranker는 two stage로 구현이 됩니다. 첫 번째로 리트리버, 일반적인 RAG를 진행할 때 사용하는 이 문서 검색을 위한 리트리버가 먼저 사용이 될 거고요. 그 이후에 리트리버를 통해서 걸러진 문서들을 한 번 더 Reranker를 통해서 필터링하는 것이 Reranker의 구현 방법이 됩니다. 그래서 그림을 보시면 저희가 검색에 사용하게 될 문서들을 먼저 embedding을 한 후에 벡터 DB에 적재를 하게 됩니다. 이 벡터 DB에 적재된 문서들을 대상으로 저희는 사용자가 query를 던졌을 때 그 query와 관련성 있는, 그 query와 유사한 문서들을 먼저 추출하게 될 겁니다. 여기까지가 일반적인 가장 기본적인 리트리버가 되겠고요. 이 리트리버를 통해서 top K 문서들을 먼저 뽑았다면 그 문서들을 대상으로 한 번 더 Reranker를 통해서 그 문서들을 재정렬하는 것이 두 번째 스테이지가 됩니다. 다시 정리하면 이 Reranker를 통해서 선택된 후보 문서들 안에서 한 번 더 이 Reranker 모델을 사용해서 query와 관련도가 높은 문서를 찾는 것이 되겠고요. 이 Reranker 모델을 통해서 문서들을 재정렬한다는 것은 query와 좀 더 관련성 있는 문서들을 상위로 끌어올리고 좀 덜 중요한, 좀 덜 관련성 있는 문서들을 아래로 끌어내림으로써 이제 그 문서들의 순위가 바뀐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럼 이 Reranker를 통해서 RAG를 어떤 식으로 구현할 수 있을지를 좀 더 살펴보면요. 이 Reranker를 사용한 RAG 방식을 Advanced RAG의 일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Advanced RAG라고 하는 것은 query와 관련한 문서를 유사도 검색을 기반으로 검색하는 데서 더 나아가서 관련 문서를 정확하고 효율적으로 검색해서 답변 성능을 높인 RAG 방식을 의미하는데요. 여기에는 Reranker가 추가되는 것뿐만 아니라 아래에 적혀 있듯이 메타데이터를 추가한다거나 데이터를 구조화하거나 혹은 fine-tuning 혹은 prompt compression 같은 것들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메타데이터를 추가한다는 것은 문서의 출처나 페이지 같은 그런 메타데이터를 추가할 수 있고, 데이터 구조화 같은 경우에는 문서를 분할해서 그걸 DB에 적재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걸 검색에 좀 더 유용한 형태로, 그래프 형태로 뭔가 데이터를 저장을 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데이터를 검색에 좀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구조화하는 걸 의미하고요. Fine-tuning 같은 경우에는 어떤 특정 도메인의 dataset으로 한 번 더 fine-tuning을 해서 그 도메인에 맞는 좀 더 적절한 문서를 검색할 수 있게끔 할 수 있습니다. Reranker 같은 경우에는 앞에서도 설명했듯이 이제 base retriever를 통해서 걸러진 문서들을 한 번 더 재정렬해서 좀 더 관련성 있는 문서를 기반으로 답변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걸 의미하고요. Prompt compression 같은 경우에는 이 LLM에 들어가는 프롬프트를 요약해서 길이를 압축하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프롬프트가 너무 길어져서 토큰을 많이 차지하거나 혹은 좀 중요한 부분에 초점을 맞추지 못할 때 좀 중요한 내용 위주로 걸러내는 기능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RAG 방식, naive한 RAG 방식과 이 Advanced RAG를 비교한 그림을 제가 그려 놓았는데요. 기본적인 RAG 방식 같은 경우에는 먼저 사용자가 query를 입력했을 때 그 query와 유사한 문서를 벡터 DB에서 찾아서 그걸 context, 문맥이라고 할 때 이 문맥을 기반으로 LLM이 답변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가장 일반적인 RAG 방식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더 나아가서 저는 이번에 Reranker를 사용할 거기 때문에 Reranker를 예로 들어주면 이제 유저가 query를 날렸을 때 먼저 벡터 DB에서 관련된 context 문서를 뽑는 것까지는 동일한데요. 이제 이 문서를 한 번 더 Reranker 모델에 넣어서 문맥을 한 번 더 필터링 해주는 것이 추가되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먼저 첫 번째로 base retriever를 통해서 이렇게 6가지 정도의 문서가 처음에 후보로 선정이 되었다면 이 Reranker를 한 번 더 통과시키면 이 6개의 후보지 중에서 좀 더 걸러진 한 3개 정도의 문서가 재정렬되어서 검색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LLM은 처음에 base retriever를 통해서 검색된 좀 방대했던 그 문서들을 좀 더 압축된 형태로 받아볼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정확하고 명확한 답변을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럼 이 Reranker 모델이 어떤 식으로 학습이 되길래 기본 base retriever와 다른 성능을 보이는지를 이 학습 방식을 통해서 좀 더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후보 문서들을 추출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것이 왼쪽에 그려져 있는 이 bi-encoder라면 저희가 추가로 사용하게 될 Reranker는 바로 이 cross encoder 방식으로 학습된 언어 모델입니다. 그럼 왼쪽에 있는 이 bi-encoder의 학습 방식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문서 A와 B가 있다고 해볼게요. 문서 A와 B를 이 bi-encoder 방식에서는 각각의 인코더에 각각 넣어줍니다. 그런 후에 각각의 embedding 벡터를 구해서 그 embedding 벡터들의 유사도를 하나를 구하는 방식이에요. 이제 반면에 cross encoder 같은 경우에는 문서 A와 문서 B를 각각의 인코더에 넣어주는 게 아니라 하나의 인코더에 함께 넣어줍니다. 그런 후에 dense layer를 통과시켜서 결국 얘도 어떤 하나의 유사도 점수로 표현을 하게 되는데요. 유사도 점수를 하나로 표현하는 이 방식은 동일하지만 입력할 때 bi-encoder 같은 경우에는 문서를 각각의 인코더에 넣어서 따로 학습을 시켰고 cross encoder 같은 경우에는 문서를 함께 하나의 인코더에 넣어 주었습니다. 그래서 얘는 각각의 어떤 문장의 의미뿐만 아니라 이 문서와 문서 사이에 문맥까지 학습하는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좀 더 예시를 들어서 설명드리면 bi-encoder 같은 경우에는 오늘의 날씨가 어떤가요? 오늘의 기분이 어떤가요?를 각각 서로 안부를 묻거나 어떤 상태를 질문하는 그런 유사한 의미를 담고 있는 문장이라고 모델링을 할 수 있는 거라면 cross encoder 같은 경우에는 오늘의 날씨가 어떤가요? 비가 꽤 오고 흐려요 와 같이 같은 문맥을 가지고 연결되는 문장을 함께 모델링하기 때문에 이 문장 각각의 의미뿐만 아니라 문맥까지 고려한 유사도를 모델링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네, 여기까지가 Reranker의 이론적인 부분을 좀 살펴보았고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는 Cohere AI의 Reranker 모델을 사용한다고 했습니다. Cohere Reranker 모델은 이렇게 영어도 지원을 하고 다국어까지 지원을 하는데요. 저희는 다국어 모델을 사용해서 한국어 문서에 한번 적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른쪽 그림 같은 경우에는 이제 Cohere rerank 모델을 사용하게 되면 처음에 먼저 이제 검색된 어떤 문서의 결과가 있다면 그걸 rerank 모델에 넣어주면 그 문서들의 관련성 점수를 출력을 해주고요. 그걸 re-ranking을 한다는 그림입니다. 그리고 이 Reranker 모델을 포함하고 있는 최종적인 리트리버를 저희는 LangChain의 ContextualCompressionRetriever 모듈을 사용해 줄 겁니다. Base retriever를 통해서 검색된 문서를 한 번 더 필터링하거나 압축해서 반환하는 리트리버를 의미하고요. 여기서 문맥 압축, context compression이라고 하는 것은 문맥의 내용을 줄이거나 문맥을 완전히 삭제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문맥 압축을 위해서 Reranker 모델을 사용해 주는 거고요. 이 문맥 압축기의 동작 방식은 아래와 같습니다. query를 던져주면 이 query를 먼저 base retriever를 통해서 문맥 검색을 먼저 진행해 주고요. 얘를 압축하기 위해서 어떠한 컴프레셔 기능을 하는 네, 압축기가 들어가게 되는데 저희는 이번에 이 compressor를 Reranker가 진행을 해줄 겁니다. 네, 그럼 이제 바로 실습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필요한 패키지들을 설치해 주시고요. 저희는 오늘 Cohere AI 모델을 사용해 줄 거라서 LangChain의 Cohere 패키지와 그리고 벡터 embedding들을 저장해 줄 vector store까지 필요하기 때문에 저는 FAISS vector store를 사용해 줄 겁니다. 가장 첫 번째로 Cohere AI의 API 키가 필요한데요. 이 API 키는 여기 링크에 들어가셔서 발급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가장 기본 모델이 되는 이 리트리버를 구현하기 위해서 먼저 Cohere에서 제공하는 embedding 모델을 사용해서 base retriever를 한번 구현해 보겠습니다. Cohere embedding은요, 영어와 다국어까지 제공을 하는데 이제 테스트를 위해서 먼저 영어 embedding 모델을 사용해서 이 문장을 한번 embedding을 해보겠습니다. Cohere embedding Model 불러와 주시고 여기에 모델 파라미터로 모델 이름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Cohere embedding 모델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embedded query 함수를 통해서 쉽게 사용을 해주실 수 있고요. 이렇게 출력을 해보시면 이제 최종적으로 이 문장에 대해서 총 384차원의 embedding 벡터를 출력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 embedding 모델을 기반으로 base retriever가 구현이 될 예정이고요.
다음으로 넘어와서 이제 한국어를 기반으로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저는 네이버 뉴스를 하나 가져왔어요. 얼마 전에 한파 관련해서 뉴스가 하나 떴는데 그 뉴스를 제가 그대로 텍스트 파일로 저장해서 사용을 해주었습니다. 네, 이렇게 생긴 제가 텍스트 파일을 하나 sample.txt라는 이름으로 제 파일 경로에 저장을 해준 거고요. 이제 이걸 사용해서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LangChain의 text loader를 사용해서 이 문서를 먼저 load를 해줄게요. Load를 먼저 하면 이렇게 document 형태로 바꾸실 수가 있고요. 이걸 이제 embedding을 해서 vector DB에 입력을 해주기 위해서 이제 적절한 길이로 얘를 좀 잘라내도록 하겠습니다. Text split은요, 이제 재귀 문자 text splitter를 사용해서 진행을 해줄 건데요. 이제 chunk size 같은 경우에는 100으로 해서 이제 100개씩, 문자 100개씩 자르도록 했고, 중첩되는 부분은 50개, 문자 50개까지는 겹쳐도 되도록 진행을 했습니다. 이 text splitter를 사용해 주시면 이렇게 아까 하나의 덩어리였던 그 기사 원문을 이렇게 적절한 길이로 텍스트를 분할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다음으로 넘어와서 이 문장들을 embedding을 한 후에 그걸 FAISS vector store에 저장을 해줄 건데요. FAISS는 페이스북에서 개발한 페이스북 AI Similarity Search의 줄임말입니다. 그래서 이 문서의 embedding 벡터들을 저장하는 라이브러리라고 보시면 되고, LangChain에서도 얘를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제공을 하기 때문에 이걸 사용해 줄 겁니다. 네, 보시면 어떤 텍스트를 embedding해서 넣을 건지, 이 embedding을 할 때 어떤 embedding 모델을 사용해 줄 건지 이 두 가지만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요. 저는 Cohere embedding 모델을 사용할 거기 때문에 위에서 잠깐 테스트했던 그 Cohere embedding을 불러와 주시면 되는데, 이때 한국어기 때문에 저는 다국어 모델을 사용해 주기 위해서 모델명만 좀 바꾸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위에서 분할해 주었던 그 텍스트가 들어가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파라미터로는 이제 K, 이제 검색을 할 때, 리트리버로 검색을 할 때 상위 몇 개의 문서까지 반환을 할 거냐 라고 해서 이제 저는 10개의 문장까지, 10개의 문서까지만 검색이 되도록 설정을 해 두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정리하면 이 FAISS vector store에 이 문서를 embedding해서 저장을 먼저 해주는 거고요. 이걸 리트리버 형태로 사용할 수 있게끔 변환해주는 부분이고, 얘를 리트리버라고 하는 변수에다가 저장을 하는 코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얘를 실행해 주었고 이제 아래쪽에 바로 리트리버를 통해서 검색을 할 때는 이 invoke라고 하는 함수로 바로 사용을 해주실 수 있습니다. 이 위에 제가 설정해 놓은 함수 같은 경우에는 LangChain 공식 문서에 있는 검색된 문서를 예쁜 형태로 출력하는 함수라서 실행해 주시면 되고, 저는 이제 한파에 대비해야 할 것에는 어떤 게 있나요? 라고 하는 query를 날렸다고 가정을 해보았습니다. 이 query와 비슷한 문서를 이 리트리버가 찾아주겠죠? 그럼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실행을 하시면 한파에 대비해야 할 것에는 어떤 게 있나요? 라고 하는 이 문장과 관련성 있는 문서를 최대 10개까지 검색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비슷한 문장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뭔가 어떤 한파에 대비해야 할 것들이 적혀 있는 문장들이 되겠고, 두 번째, 아마 세 번째까지도 그런 관련된 문장들이 검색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에서 저희는 Reranker를 추가를 해줄 텐데 앞에서 설명드렸던 LangChain의 ContextualCompressionRetriever를 활용해서 Reranker를 추가해 줄 겁니다. 먼저 Cohere Reranker Model은 embedding 모델과 유사하게 사용을 해주실 수 있습니다. LangChain Cohere에서 Cohere rerank Model 불러와서 저는 다국어 모델을 여기서도 사용해 줄 거라서 이 모델들 종류 중에서 영어도 있고 다국어도 있는데 rerank multilingual 이제 3.0 버전으로 불러와서 진행을 해 주었습니다. 여기에 top n 같은 경우에는 이제 Reranker를 통해서 문서들이 걸러질 텐데 저희가 앞에서 base retriever에서는 10개를 먼저 추출했잖아요. 거기서 좀 더 중요한 문서로 추출하는 이제 10개가 아니라 이번에는 5개만 추출하고 싶다. 혹은 3개만 추출하고 싶다 라고 할 때 이 Reranker 모델을 몇 개의 문서까지만 검색을 할 건지 이 top n을 통해서 설정해 주실 수 있고, 저는 5개의 문서를 추출하고 싶어서 top n을 5로 설정했습니다. 그럼 이렇게 설정해준 이 Reranker 모델은 바로 리트리버에 들어가게 되는데요. 이 ContextualCompressionRetriever의 파라미터로는 가장 먼저 첫 번째 stage에서 어떤 리트리버를 사용해 줄 건지 base retriever가 들어가야 하고요. 그 다음으로 사용해 줄 compressor는 이제 어떤 걸 사용해 줄 건지, 저희는 rerank 모델을 사용할 거기 때문에 컴프레셔 위에서 정의해 준 이 Cohere Reranker 모델이 들어가게 됩니다. 리트리버는 앞에서 저희가 만들어줬던 이 FAISS vector store를 통해서 만들어줬던 이 리트리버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문맥을 압축하는 리트리버를 생성을 했다면 여기에서도 동일하게 invoke를 통해서 바로 검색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도 동일하게 저는 한파에 대비해야 할 것에는 어떤 게 있나요? 동일한 query를 날려주었고요.
이렇게 검색을 했을 때 결과가 약간 바뀌더라고요. 앞에서는 아마 이 두 번째 문장에 해당하는 이 문장이 원래는 첫 번째에 있었는데 얘가 내려가고 얘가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rerank 모델 같은 경우에는 사실 좀 더 대량의 문서를 검색할 때 효율적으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 적은 양의 문장에서도 약간의 재정렬, 약간의 우선순위 변화가 일어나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RAG를 구현해 보려고 하는데요. 리트리버를 저희가 Cohere embedding model을 사용해 주었기 때문에 LLM도 이제 Cohere의 채팅 모델을 사용해 주었고요. 프롬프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RAG의 기본 프롬프트인 이제 답변을 잘 해라, 모르면 모른다고 해라 라고 이제 하는 프롬프트로 전달을 해 주었고요. 이제 여기서 두 가지 체인이 사용이 됩니다. 먼저 create stuff document chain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LLM과 이 프롬프트를 전달받아서 이 두 개를 연결해 줄 건데요. 이때 context에 지금 프롬프트 보시면 구멍이 뚫려 있잖아요. 그래서 이 context를 위한 부분을 전달받을 수 있도록 준비해주는 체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 context 부분에 들어갈 문서를 검색해서 그 부분을 채워줘야 되잖아요. 그 검색하는 부분은 저희가 compression retriever로 구현을 해주었고 그 검색 기능을 하는 리트리버와 그 리트리버를 결합하기 위해서 필요한 LLM과 프롬프트를 전달받았던 그 체인을 연결해 주는 것이 바로 create retriever chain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다시 정리하면 첫 번째로 답변에 필요한 LLM과 프롬프트를 전달받아서 이제 문서를 채워 넣기 위한 준비가 되었다면 그 준비를 했던 체인과 문서 검색을 위한 리트리버를 한 번 더 연결해 주는 것을 통해서 이 리트리버까지 연결된 체인을 최종적으로 invoke를 해서 RAG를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실행해서 한번 결과를 살펴볼게요. 먼저 query는 한파에 대비해야 할 것은 어떤 게 있나요? 동일하게 진행했고요. 이때 답변을 response로 받아서 여기에서 세 개를 추출하실 수가 있는데 가장 먼저 어떤 질문을 했었는지, 그리고 이 답변에 어떤 context를 검색해서 사용이 되었는지, 그리고 최종적으로 어떤 답변을 했는지 세 가지를 추출하실 수 있고 이 context 같은 경우에는 이 compression retriever를 통해서 이 답변에 필요한 것들이 검색된 결과겠죠. 그래서 이게 이제 프롬프트에 전달이 되었을 거고 이걸 통해서 최종적으로 답변이 이렇게 되었네요.
이제 보시면 실제로 이 문서를 기반으로 답변을 해주기 때문에 이 문서와 내용이 일치하는 부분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context에 좀 더 자세히 보면 이 문서들의 관련성 점수도 이렇게 메타데이터에 저장이 되니까요. 이 관련성 점수를 가지고 좀 더 이제 나는 관련성 점수가 0.9 이상인 것만 사용을 하고 싶다 하면 그걸로도 뭔가 걸러주거나 하는 구현을 추가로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 간단하게 이 Reranker가 어떤 식으로 학습이 되길래 이 RAG의 성능을 높여주는, 어떻게 문맥을 좀 더 잘 찾아내는 건지 이론적으로도 한편 살펴보았고요. 최종적으로 Cohere AI의 모델을 사용해서 간단하게 구현까지 진행을 해보았습니다. 실제로 rerank는 대량의 문서를 어떤 검색 시스템에 사용할 때 좀 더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고요. 만약 RAG나 혹은 검색 시스템에서 유사도 기반으로만 검색을 진행을 한다면 그 이후에 Reranker와 같은 이 문맥을 한 번 더 걸러내는, 압축하는 그런 모델을 추가해서 검색의 성능을 높일 수 있다는 것까지 알아보았습니다. 그럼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감사합니다.